샬롬, 180일 성경통독 32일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서 20장부터 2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20장과 21장은 도피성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도피성은 땅을 분배받지 못한 레위 지파에게 다른 지파들이 줬던 48개의 성읍 중 6개의 성읍을 의미합니다. 레위기를 읽을 때 이미 언급했던 적이 있지만 도피성은 부지중, 즉 실수로 사람을 죽이게 된 경우에만 보복을 피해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장소였습니다. 요단강을 기점으로 요단 동편의 세 곳, 요단 서편의 세 곳으로 총 6곳입니다. 19장까지 12지파가 모두 땅을 분배받았지만 한 지파만은 분배받지 못했습니다. 그 한 지파는 앞에서 언급했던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들은 각 지파 안으로 흩어져 살았는데 48성읍이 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들은 성막을 관리하며 하나님의 제사를 맡았고 각 지파에게 하나님의 제사와 율법을 가르쳤습니다. 이런 사역은 지금의 교회의 교회학교 교사들에게 주어진 일일 수 있지요. 아이들에게 말씀과 신앙 교육을 가르침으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바로 알도록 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할 수 있는 아이들로 세우는 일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교회학교 교사들만이 아닌 각 가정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우리 부모님들의 역할과 사명이기도 합니다. 22장부터 마지막 24장까지는 여호수아의 유언적 권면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한마디로 섬기라 또는 선택하라입니다. 여호수아 처음 시작할 때 네 개의 동사로 여호수아서 전체를 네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가지 동사는 건너라, 취하라, 나누라, 섬기라 네 가지였습니다. 땅의 분배가 끝나고 이제 이스라엘은 그 땅에서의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 나라로서의 삶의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가나안 문화와 섞이면 하나님 나라를 결코 세울 수가 없습니다. 이 일 때문에 여호수아는 자기 백성에게 섬길 신을 오늘 택하라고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세 번의 설교를 했는데 가장 먼저 두 지파 반에게 당부합니다. 그 두 지파 반은 요단 동편으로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돌아가더라도 하나님만 잘 섬기도록 여호수아가 부탁하고 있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끝나자마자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이스라엘 내에 큰 갈등이 생겼습니다. 두 지파 반은 요단 동편으로 넘어가면서 비록 자신들이 요단 동편에 있더라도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강가에 큰 제단을 세웠습니다. 문제는 이스라엘이 이것을 보고 이방의 제물을 드리기 위한 죄로 여겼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단 동편의 사람들을 진멸하려고 했지만 이에 이어 비느하스를 필두로 대표단을 꾸려 사태를 알아보도록 했고 제사를 위한 제단이 아님을 결국 확인한 후에야 다시 이스라엘은 평화를 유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히려 오해를 풀 수 있었고 요단 동편의 사람들도 자신들과 같은 한 민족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던 훈훈한 사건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여호수아는 각 지파의 지도자들을 모아서 지도자들에게 설교를 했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설교를 했습니다. 이제 삶을 마감하는 순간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권고합니다. 나와 내 가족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너희는 누구를 택할 것인지 묻고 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여호와만 섬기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렇게 여호수아서를 통해 정복시대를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지금까지 지난 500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민족과 땅에 대한 약속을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신실하심을 결코 잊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께 더욱 신실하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곧 믿음입니다. 이제 내용을 기억하면서 여호수아서 20장부터 마지막 24장까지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평안하세요.